안녕하세요, 민트꽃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저만의 레시피로 액체괴물 만들기 할 건데 먼저 준비물 소개하겠습니다. 칼라폼, 아이폼 되고요. 하비브 클레이, 폼 클레이 다 됩니다. 통, 뚜껑. 만약에 그 거름망 있으신 분은 통 2개 준비하시고 뚜껑 안 준비하셔도 되고요. 식소다, 베이킹소다도 돼요. 섞을 것, 물, 물풀, 마지막으로 전자레인지입니다. 띠리링 소리 들린 거 죄송합니다. 네, 누가 들어와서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. 먼저 통에 물을 부어주세요. <gasps> 됐다. 정도면 되고요. 그 다음은 칼라폼 적당량 넣어주세요. 또 꽉 안 닫아주시면 말라거든요. 너무 낮은가요? 바꾸고 계세요? 바꾸고 올게요. 이렇게 조금 더 녹였고요. 어쨌든 이 상태에서 그냥 보통 이렇게 만드는 것처럼 우려주세요. 우리는 거는 이렇게 보다시피 이 아이폼 또는 칼라폼을 이렇게 녹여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색깔이 나오죠, 물에. 근데 이게 너무 진하게 보이시나요? 사실 이게 색깔이 카메라 때문에 그런데 사실 진짜 보면 실제로 보면 좀 연해요. 어쨌든 다 하고 올게요. 이렇게 다 되셨으면 이 통에다가 볼을 넣어주세요. 저도 거름망을 쓰고 싶지만 안 된대요. 엄마가. 원래 거름망 그 요리할 때 쓰는 거잖아요. 그래서 엄마가 안 된대요. 뭐 사면 되지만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할게요. 어쨌든 다 걸러주고 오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몇 알 남겨놨고, 자, 이제 물풀을 넣어줄게요.
자, 이렇게 물을 넣어주고 뚜껑을 닫아주시고, 일단 물풀을 저는 너무 많이 넣으면 실패할까봐 너무 적게 넣어도 실패하고, 그래서 이 정도 넣어줬습니다. Shake it, shake it 섞어주세요. 와, 제가 이게 유일하게 이거 물풀 아끼는 방법이 물품 조금 넣고 완전 많이 섞는 거예요. 식사는 그냥 보통으로 넣고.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는데. 으아, 으아. 아직도 그렇게 큰 변화는 없는데 그냥 좀 더 넣어보겠습니다. 아, 휴지가 필요할 것 같네요. 저는 이거 다 섞어 하겠습니다. 섞어주세요. 아, 휴지가 진짜 필요해요. 아마 흘릴 자신 있으신 분들 휴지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이렇게 다 돼서 이제 바로 식소다를 넣어주겠습니다. 식소다 너무 많이 넣으면 나중에 물이 생기고요. 너무 많이 넣게 되면 물풀을 좀 맨 처음부터 처음 넣었어요. 그래가지고 너무 많이 넣어도 안 된다. 그럼 그건 실패한 거예요. 만약에 되더라도 나중에 물로 변하죠. 아, 물이 돼요. 물로 막, 아, 진짜. 어쩔 수 없어요. 일단 여기서 섞을게요. 와, 짜장짜장, 쉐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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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쉐키. 이렇게 섞어주세요. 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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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섞어주세요. 네, 여기서 아까 내놓았던 폼을 넣어주세요. 다음에 섞어주세요. 이거 모르시는 분들 이제 사실 이건 폼액계거든요. 이게 근데 폼액계가요, 사실은 느낌이 좋아요. 다음에 또 계속 섞어주세요. 네, 저는 이렇게 넣어줘서 이렇게 섞어다 보면 이렇게 되거든요. 죄송합니다. 이제 여기서 전자레인지로 Let's go! 이렇게 넣으셨으면 10초 돌리기.
다 됐다. 이렇게 되셨으면 또 섞어주세요. 이게 원래 안 뭉치는 거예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물으로 넣어줘서 섞어주세요. 사실 이건 제가 직접 만들어 본 건 아닌데 제가 개발한 거거든요. 근데 이게 잘 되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식수가 조금 뿌린 다음 섞어주면 끝! 폼 액괴 만들기 성공! 이건 아마 출처는 저 같고요. 떼어보겠습니다. 오, 대박 좋다. 사실 이건 처음 만들어보는 거거든요. 특별히 한번 만들어보거나 이런 건 없는데 제 생각대로 다행히 잘 돼서 다행입니다. 이렇게 손에 안 묻고요. 만들다가 묻은 거여서 손에 안 묻고요. 비닐도 되고 무엇보다는 이 폼이 들어가서 느낌이 더 좋다는 장점으로 제가 만든 겁니다. 와, 와, 흐르는 거는 보통이고 물도는 잘 되고 랩도 잘 되고 랩도 잘 됩니다. 여기까지 민트꽃의 레시피대로 만든 액괴 만들기였습니다. 바이바이.